특히 시장 규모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에 8억 정도였다면 2032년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126억까지 늘어나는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배 이상이죠. 이 산업 자체, 시장 규모 자체가 10년 만에 10배 이상 성장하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에서도 10배짜리 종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란 점을 좀 인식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아이온큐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6달러 정도였어요. 최근에 한 3개월 내지 4개월 동안 거의 한 400% 정도 상승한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한 그런 흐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 네, 하우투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마를 읽어주는 매니저 이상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양자 컴퓨터 관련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좀 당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하우투머니가 구독자 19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5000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을 시작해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양자 컴퓨터가 과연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양자 컴퓨터는 슈퍼컴퓨터랑 좀 이제 다른 그런 이제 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슈퍼컴퓨터보다 훨씬 더 좋은 그런 이제 성능을 자랑하는 그런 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슈퍼컴퓨터가 수억 년이 걸릴 계산을 100초 만에 뚝딱 하는 게 바로 이제 양자 컴퓨터고요. 전 세계에서 지금 굉장히 큰 돈을 투자해서 좀 개발하고 있는 그런 이제 미지의 영역에 있는 그런 컴퓨터가 바로 양자 컴퓨터다라는 것이고, 기대감 또한 굉장히 큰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이제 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양자 기술에 대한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뜨는데, 이 양자 기술로 무장된 그런 퀀텀 데이터 센터가 뜬다, 뭐 그런 이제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제 시장 규모나 또는 이제 IBM의 양자 컴퓨터가 동시에 연산할 수 있는 그런 규모들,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짧은 시간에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급진적으로 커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시장 규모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에 8억 정도였다면 2032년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126억까지 늘어나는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배 이상이죠.
이 산업 자체, 시장 규모 자체가 10년 만에 10배 이상 성장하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에서도 10배짜리 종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란 점을 좀 인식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있고, 그리고 아직 미지의 영역이 있다. 지금 2024년도인데 지금 11억밖에 안 돼요. 자, 2032년도에는 바로 126억까지 시장 규모가 커진다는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아이온큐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6달러 정도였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거의 30달러까지 상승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막 최근에 한 3개월 내지 4개월 동안 거의 한 400% 정도 상승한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한 그런 흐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아이온큐의 상승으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양자 관련된 종목들 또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양자 관련된 종목들은 최근에 이제 트럼프 트레이드에 좀 가려져 가지고 그렇게 큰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100%짜리 변동성도 나오지 않은 시점인데, 이렇게 이제 아이온큐나 이런 종목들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좀 숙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도 물론 양자 컴퓨터 이런 부분들 활발히 개발이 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처음으로 이렇게 연세대학교나 이런 데에서 양자 컴퓨터가 좀 들어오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기사를 보시더라도 슈퍼컴퓨터보다 수천만 배 빠른 양자 컴퓨터가 이제 한국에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양자 산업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 어떤 종목들이 있느냐, 제가 이제 몇 개 좀 뽑아왔습니다. 예, 이 종목들 말고도 뭐 다른 종목들 많아요. 하지만 최근에 양자 관련된 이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변동성이 나오는 종목은 이 정도 수준의 종목이라는 점 좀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KCS라는 종목이 있고요. 파이버프로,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우리넷, 우리로, 코위버 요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종목들의 지금 현재 흐름, 차트 흐름은 과연 어떤 흐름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좀 이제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좀 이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를 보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 이제 파이버프로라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제 양자 관련된 이슈로 좀 좋은 흐름이 나왔던 그런 이제 종목입니다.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강한 흐름이 한번 나왔어요. 양자 관련된 이슈와 그 다음에 뭐 드론 관련된 이슈 뭐 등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좀 하락하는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이 빠져서 그렇게 좀 하락을 한 것 같고요. 좀 파이버프로의 좀 이제 매수 타점을 좀 이제 잡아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 한번 빠지면 한 4,000원 밑으로 빠져가지고 한 3,900원, 3,900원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은 뭐 월봉이든 주봉이든 추세 흐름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공략을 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케이씨에스라는 종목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현재 좀 변동성이 많이 생기고 있는 흐름이죠. 이런 식으로 한 10월 달부터 해서 10월 중순부터 해서 이렇게 상한가 흐름도 한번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는 흐름인데 저점을 들어올려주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전고점 try도 한번 가능한 종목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요 구간, 한 요 구간이 한 6,600원 자리거든요. 6,600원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빠지면 매수해서 자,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좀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래는 전통적인 양자 관련주라고 하면 이제 우리넷이나 또는 코위버 또는 우리로 이런 종목들인데 최근에는 좀 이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우리로가 좀 변동성이 생기긴 했지만 그렇게 뭐 큰 변동성이 생기진 않았고요. 대신에 좀 이제 특징적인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그런 흐름들이 좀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로도 좀 이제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구간 1,200원, 1,200원 밑으로 해서 1,170원, 1,170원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변동성이 좀 나왔던 종목인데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흐름이 좋은데, 자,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이제 4등분선 끄어 봤을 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매수 타점을 잡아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한 4,300원, 4,300원 자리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양자 관련된 종목들 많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정도 수준의 종목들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케이씨에스, 파이버프로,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우리넷, 우리로, 코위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언급드린 관련된 종목들의 매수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 잘 한번 보시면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 한번 눈여겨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양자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수명 주기 이론으로 봤을 때 도입기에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그런 이제 미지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좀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좀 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관련 종목들 한번 잘 매수하셔가지고 좋은 수익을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